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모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 리퍼의 신스킨과 함께 나온 액세서리 섭혼을 한번 리뷰해보려고 보석으로 이 안개 물수리 스킨과 섭혼 액세서리를 구입했습니다. 일단 이명이 떴고 정탐자를 설치를 해줍니다. 여긴 딱 봐도 바상각이기 때문에 때려주고 탐사원이 그냥 가는 게 보였기 때문에 차징으로 자석 발동되기 전에 마무리 해줍니다. 그리고 들었는데 지하 감옥이 있어서 짝집으로 바로 데리고 들어가 줍니다. 아까 탐사원이 바상 맞은 곳에서 판자를 내렸다면은 시간을 훨씬 더 수월하게 끌 수 있었을 텐데 살짝 그 부분이 아쉬워요. 그리고 항상 해독기 체크. 중앙 한 개, 아랫벽 한 개, 윗벽 한 개, 세 개 다 흔들려서 바로 윗벽 가장 가까운 데로 견제 가는 모습입니다. 바상 신중하게 써주시고 정탐자 설치. 그리고 이제 해독기를 살펴보는데 두 개가 다 안 떨리죠. 근데 여기서 오른쪽에 공군이 살짝 보였는데 저는 이때는 보지 못했어요. 게임할 때는. 그래서 저기 짝집 뒤로 돌아오는 용병만 생각을 했었어요. 바상 침착하게 맞춰주고 낙평을 하려고 했는데 거리가 살짝 모자라서 실패했지만 제가 구금광 2스택을 찍고 왔기 때문에 탐사원을 살리지 못했죠. 그리고 아대 실수로 용병까지 연이은 지하 감옥에 앉게 됐습니다. 용병을 캠핑하기는 그러니까 바로 또 해독 견제 나가줘야겠죠. 해독기가 아무것도 안 떨려서 살짝 긴가민가 했는데 이렇게 견제를 가려고 하던 찰나에 정탐자의 공군이 걸려요. 여기 오른쪽에 아까 선지자 잡을 때 제가 정탐자에 박아놓은 거에 걸려가지고 여기서 차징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안개 위에 안착했습니다. 일부러 바로 가속 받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 흥분으로 바꿀 수 있었는데 뭔가 안강 낚시하면 될 것 같았는데 진짜 통했죠. 네. 그래서 흥분으로도 안 바꾸고 공군 총을 피하는 데 성공했고, 여기서 벽바상으로 공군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해독기를 체크를 했는데 떨리는 게 없어요. 이게 20% 이상 돌아가지 않았으면은 해독기가 떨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공군을 묶는 선택을 했어요. 어차피 지금 해독기가 4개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봤는데 이젠 떨리죠. 20%가 넘어서. 그래서 바로 텔포로 바꾸고, 그래서 판자를 들어갈 줄 알고 뒤로 한번 뺐는데 안 빼길래 바로 바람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이번 액세서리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그 황금 스킨이 뭔가 조금 제 생각보다는 안 나온 것 같아서 그냥 액세서리만 구입할 생각입니다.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루바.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high.